이명박 대통령의 4대강 사업, 어떤 이점이 있었을까요? 1분 안에 알아봅니다. 첫째, 홍수 예방입니다. 강의 제방을 강화하고 수심을 깊게 하면서 홍수 위험을 줄였다는 평가를 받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매년 매달의 강수량 데이터를 바탕으로 보의 수위 조절로 홍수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둘째, 보 설치로 가뭄 시에 안정적인 물 공급이 가능해져서 지역 주민들의 만족도가 엄청 높아졌습니다. 농업용수와 공업용수 확보에도 기여했죠. 셋째, 자전거 도로와 공원이 생기면서 레저 활동이 늘어나고 지역 관광도 활성화됐습니다. 넷째, 대규모 건설로 일자리가 창출되고 지역 경제가 활기를 띠었습니다. 4대강 사업의 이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